우주 비행사 되기 대작전. 텔레비전에서 우주선이 발사되는 장면이 나오고 있었어요. 3, 2, 1, 발사! 쿠쿠쿵! 슈아! 우주선이 불꽃을 내뿜으며 우주로 날아올랐지요. 소미는 밥을 먹다 말고 눈을 반짝이며 그 모습을 유심히 지켜보았답니다. 방송이 끝난 뒤에도 소미 머릿속에선 우주복을 입고 걸어가던 우주 비행사들의 당당한 모습이 계속 맴돌았어요.
그래, 결심했어. 나도 우주 비행사가 될 거야.
그때 삼촌의 오토바이 헬멧이 소미 눈에 들어왔지요. 헬멧을 쓰자 꼭 우주 비행사가 된 것 같았답니다. 다음 날 아침, 유치원 문이 벌컥 열리더니 소미가 헬멧을 쓰고 나타났어요.
짠! 나 어때? 우주 비행사 같지? 아니, 택배 아저씨 같은데? 난 피자 배달하는 아줌마인 줄. 뭐야? 난 우주 비행사라고! 뭐? 우주 비행사?
깔깔깔, 모두들 배꼽을 잡고 웃었지요.
우주 비행사는 아무나 하냐? 흥, 내가 못할 줄 알고? 두고 봐, 꼭 되고 말 테니. 오늘부터 열심히 연습할 거라고.
어떤 연습을 해야 하는지도 모른 채 소미는 큰 소리부터 쳤어요. 그러곤 하루 종일 우주 비행사 생각만 했지요. 집에 오자마자 소미는 엄마랑 도서관에 가서 우주 비행사가 되는 법이란 책을 빌렸어요. 책에 있는 내용대로 연습하려고요.
우주에 공기가 거의 없다고?
소미는 코를 막고 숨 참는 연습을 시작했어요.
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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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아!
하지만 금세 숨을 내뱉고 말았지요.
우주로 나갈 때 엄청난 무게를 견뎌야 한댔어.
소미는 이불을 잔뜩 쌓아놓고 그 밑으로 들어갔어요. 많이 무거웠지만 낑낑거리며 꾹 참았지요. 아니, 너 지금 뭐하니? 엄마가 소미를 보고 놀라 소리쳤어요.
우주 비행사 연습이요.
이게 무슨 우주비행사 연습이야! 결국 꾸지람만 잔뜩 들었지요.
놀이터로 나온 소미는 우주 비행사가 되는 법을 다시 펼쳤어요.
이번엔 우주에서 떠다니는 연습을 해볼까?
그러더니 그네에 배를 깔고 엎드렸지요. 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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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휙. 그러다 쿵 하고 그네에서 떨어졌답니다.
아이코, 턱이야!
3, 2, 1, 발사! 우주선이 지구를 떠났어요. 그 안에 우주 비행사가 된 소미가 타고 있었지요.
드디어 꿈을 이루었어!
전 대원, 화성으로 나갈 준비 됐나? 대장이 대원들을 향해 외쳤어요.
네, 준비됐습니다!
우주선 문이 열리자 소미와 대원들은 밖으로 나갔지요.
윽, 윽!
소미는 갑자기 숨이 막혀 뒤를 돌아보았어요.
뭐야, 산소통이 없잖아!
소미가 산소통을 두고 나온 거예요.
으악, 어떡해!
소미는 괴로워하며 눈을 번쩍 떴어요. 그런데 화성 대신 자기 침대가 보이는 거예요.
휴, 꿈이었잖아.
소미는 꿈이라서 다행이라고 생각했지요.
비행사가 되면 산소통은 절대 잊지 말아야지.
소미는 벽에 붙여놓은 우주선 그림을 보며 꼭 우주 비행사가 되겠다고 다짐했답니다.